오늘도 지금 경기 북부지방 지금 막 시작되고 있는 두릅, 이 강철 같은 강철 강철 같은 이 낫으로다가 이렇게 땡겨 가매 <laughs> 땡겨 가매 두릅 산행으로 왔다. 두릅 산행으로 왔다요. 요렇게 야생 자연산 두릅들이 요렇게 강철 같은 또 그냥 이 낫으로다가 땡겨서 그냥 또 그냥 또 따면 되지만 또 키가 닿으니까 아우 아주 손맛이 뭐 저 어떻게 가냐? 아 아주 그냥 쌉싸름한 두릅이 두릅이 저 어떻게 가지? 두릅들이 같은 포인트인데도 아까는 크고 지금은 또 요렇게, 아, 전 얘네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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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나 돼야 또 딸 수 있는 크기인 것 같다. 아, 얘네들 희한하네. 첫 번째 포인트에서 두릅을 어느 정도 채취하고 자리 이동해서 지금 엄나무순 밭대기를 올라가는 중이다. 지금 이쪽 포인트가 지금 엄나무순 엄나무순 포인트인데 지금 엄나무들이 두릅보다는 살짝, 아주 살짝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날씨가 좋으니까 그래도 터트리지 않았을까 해서 지금 엄나무밭, 엄나무순 포인트로 이동을 했다. 아, 열렸을까? 터졌을까? 엄나무 순 요렇게 터졌다. 아, 오늘 안 터질 줄 알았는데 요렇게 보니까 엄나무 순들이 요렇게 아주 맛 좋게 요렇게 터졌다는 얘기. 요렇게 바글바글 열려있는 엄나무 순들.
엄나무 순하고 두릅순하고의 차이는 굉장합니다. 얘네들이 더 쌉싸름하고 쌉싸름한 맛이 더 강하고, 아, 터졌어. 얘네들도 엄나무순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릅보다 얘네들을 더 좋아한다. 살짝 호불호가 갈리기도 한다. 요렇게 이제 또 강철 같은 또 낫으로다가 땡겨 가지고 요렇게 엄나무순을 채취하면 된다. 어, 아주 그냥 요렇게 야생 자연산 엄나무순 요렇게 요렇게 아주 바글바글하다. 요쪽에도 활짝, 으아! 활짝 핀, 아우, 엄순이들 요렇게, 아, 최상품, 최상품, 어, 최상품, 최상품, 요렇게. 어우, 야, 이 따면서도 아주 향이 그냥, 어우, 잠도 못 자고 술만 먹고 또 이런 거 보면 또 기분이 또 좋아지지. 이렇게, 어우, 최상품이 아주 그냥 엄순이들. 오늘 엄나무 순하고 두릅 채취가 힘이 들었는지 이 강철 같은 낫이 이렇게 반토막이 나버렸다는. 오늘 작업 끝. 땡길 수가 없어 이제. 야, 이 강철 같은 낫이 이렇게 맥없이. 아. 오늘 오전에 한 두릅은 차 안에 있고, 오후 이 차 산행으로 요렇게 쌉싸름한 엄나무 순을 두릅도 약간 하고 요렇게 채취를 했다. 약이야, 약. 이런 거는, 이런 건 약입니다. 약 진짜. 이거 이거 이런 건 약입니다. 약. 초장 찍어 먹으면 뭐 그냥 뭐 이건 약이지. <laughs> 이건 이건 약입니다. 약. 요렇게 오늘 하루 일당 했다. 어우, 아주 그냥 상태 최상 품 엄나무순 야생이다. 요렇게. 오, 사실 엄나무순 이런 것들은 채취하기가 많이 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 야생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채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엄청 많이 한 거다. 요렇게.